노래해, 얼른. 착한 어린이는 나쁘지 않아요.
내가 노래 부르고 착한 어린이는 나쁘지 않아요.
그게 노래야?
응.
노래 너무 못하잖아. 노래 빨리 잘해봐. 나비야 노래해줘.
나비.
하나면 하나지 노래해봐.
하면 하나, 하나지 노래가 난다.
둘이면 둘이지, 셋은 아니야.
셋은 아니야, 나야, 나야, 나야. 두 개.
아, 아니야, 이거는 놓고 이걸로 해야지.
틀어줘.
알았어, 알았어. 너무.
둘 끝났나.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아니.
아, 노래 아빠 틀어달라고?
아, 노래 아빠 틀어줘.
어, 아빠가 틀어달라고?
응.
그러면 나비야 한 번만 불러주면.
아니야.
나비야 불러주면 아빠가 하나면 하나지 틀어줄게.
나비야, 나비야, 이나야, 오라야, 오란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면 오나야. 오늘도 방금, 방금 웃은데, 삼새도 땡땡땡, 노래하면 춤춘다.
우와, 진짜 잘하는데. 박수. 옳지.